매일 아침 꼭 챙겨야 할 뉴스 딱 세 개만 깊게 들여다보는 뉴스 세 개 시간입니다. 자, 금요일에는 오마이뉴스의 곽우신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뭐 가을 코트를 입고 오셨습니다.
약간 기자 흉내낼 때 입는 옷입니다.
어, 예, 분위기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첫 뉴스 가볼까요?
네, 어, 아까 잠깐 얘기 나왔는데요. 지난 총선 때 문재인 당시 민주당 대표의 영입 일 호 인사였던 표창원 의원이 페이스북 통해서 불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예, 네, 그러게요. 갑작스러운 그 선언이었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어, 일단 당사자가 본인이 밝힌 바로는 일단 뭐 사상 최저 알려진 법안 처리율, 국회 보이콧, 패스트트랙 충돌 사태 등을 언급하면서 사상 최악의 이십 대 국회에 대한 책임을 본인도 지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또 본인이 초심을 잃었다는 비판을 받으면 물러나겠다는 이 정계 입문 당시 약속을 지키겠다라는 얘기했는데요.
음, 네,
뭐 이제 자신을 지지했거나 중도적인 시민들이 이탈하거나 실망했다라는 표현을 할 때마다 좀 마음이 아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예.
그러면서 뭐 표현을 옮기자면 재선에 도전하는 것은 마치 사병으로 의무복무를 마친 후 부사관이나 장교 등 직업군인의 길로 들어선 느낌이다.
어,
본인은 전역을 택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비유를 이렇게 들었습니까?
네, <laughs> 그렇습니다.
아, 예, 예. 그 당내 반응은 어때요?
일단 공개 반응 중에 좀 눈에 띄었던 거는 역시 초선 비례였던 김현권 의원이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있는데요.
예, 네,
누군들 떠나고 싶지 않겠느냐라면서 이 국회 권력은 여전히 촛불 이전이다.
음, 음, 네,
낡은 정치는 낡은 사람이 있다. 그러니까 여전히 좀 안에서 싸워야 된다는 얘기였죠.
네,
그러면서 차제 대구 경북으로 오시라라고 출마, 험지 출마를 권유했습니다. 지금 본인도 지금 경북 구미을에서 출마를 준비 중이거든요.
네, 예.
또 내부적으로는 좀 불출마 선언을 할 사람은 안 하고 안 해도 될 사람이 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바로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이 그 트임 물꼬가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제 관심사가 여기에 있는 건데 좀 한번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죠.
네, 이낙연 국무총리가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어제 회담을 했습니다. 예, 지난해 시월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 이후에 어, 일 년 만에 첫 양국 최고위급 회담이었는데요.
네, 네, 네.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 이후는 백십육 일 만이었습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 친서도 전달을 했죠?
네, 그렇습니다. 친선의 일, 한쪽 분량이었다고 하는데요. 뭐 양국이 동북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협력해야 할 중요한 파트너임을 강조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좀 이 현안을 조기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는 그런 취지의 문구가 담겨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네. 음흠. 뭐 회담 시간도 애초 그 정해진 일정보다는 좀 길어졌다면서요.
네, 원래 한 십 분 딱 예정되어 있었는데 이십 분 넘게 진행이 됐습니다. 뭐 조세형 외교부 일 차관의 이제 브리핑에 따르면 중요한 이웃 국가로서 한일 관계 어려운 상태를 이대로 방치할 수 없다는데 인식을 같이 했다 브리핑했습니다.
네. 아무튼 만나긴 만났는데 이제 그 성과에 대한 평가가 중요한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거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는 겁니까?
일단 사실, 어, 강제징용 배상 문제 같은 좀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는 평행선을 그었습니다. 근데 원래 애초에 사실 이 회담 자체에서 어떤 타결이 날 거라는 기대가 적었기 때문에, 어, 아베 총리가 이제 국가 간 약속을 지켜왔다, 지켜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낙연 총리는, 어, 한국이 항상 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을 존중하고 준수해왔음을 강조를 했습니다.
네. 음흠. 네. 음. 네.
다만 경색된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서 두 정상이 만나면 좋지 않겠느냐라고 이낙연 국무총리가 정상회담을 제안을 했는데요.
음흠. 네.
성사 여부는 아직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아무튼 이제 손에 쥐는 성과가 있었다고 보기는 좀 힘든 그런 만남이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자, 세 번째 소식으로 가보죠.
네, 임은정 울산지검 부장검사가 지금 전현직 검찰 수뇌부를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한 거는 모두 알고 계실 텐데요. 지금 경찰이 수사 중이죠.
예, 예, 예.
민갑룡 경찰청장이 어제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국정감사에서 검찰이 영장을 불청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음흠.
지금 이제 경찰이 수사에 필요한 자료를 수차례 검찰이 요청했는데 검찰이 내어주지 않자 지금 지난 구월 부산지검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했는데 검찰이 한번 기각을 했고 이십이일에 영장을 다시 경찰이 신청을 했는데 검찰이 이를 법원에 청구하지 않으면서 또 기각했습니다.
네. 음흠. 왜 기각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검찰에서는 이 고발인, 그러니까 임은정 검사를 얘기하는 거죠. 두 번에 걸친 진술을 감안하더라도 이 사건은 범죄 혐의가 법리적 측면에서 인정되기 어려운 사안이다라고 하면서 좀 강제 수사에 필요한 범죄 혐의에 대해 소명이 있다고 보기 어려워서 영장을 기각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음흠. 그건 수사를 해봐야 나오는 결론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사 일환이 압수수색 아닌가요?
그렇죠.
뭔가 선후가 뒤바뀐 거 아닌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경찰 입장에서는 납득하기 어려울 것 같네요. 이렇게 되면.
네, 일단 민 청장도 그 국정감사 현장에서 좀 일반 사건에 비해 검찰 관련 사건의 경찰 수사 진행이 어렵다는 것은 모든 경찰이 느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이 사법경찰의 의무를 할 수 없다는 건 난센스라고 꼬집었습니다.
예. 음흠.
경찰 내부적으로도 지금 검찰의 제식구 감싸기라는 불만이 팽배하다고 하는데요.
네.
안 그래도 지금 검경 수사권 조정 때문에 두 기관 사이 감정이 좀 안 좋은데 이게 좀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면 한마디로 정리하면 제 식구 감싸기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렇게 볼 소지가 대부분이 높습니다. 네, 어쨌든 지금 원래 국회가 수사권 조정안을 마련을 하면서 이 영장 청구에 이의를 제기할 수 있도록 영장 심의위를 고검에 설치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최근에 국회에 이제 검찰 의견서가 제출된 거를 보면 검찰은 결론만 말해놓으면 싫다라는 거였습니다.
예. 음. 네. 예. 음흠.
지금 수사기밀이 유출된다, 설치 반대한다, 또 직접 수사 축소 방안도 노골적으로 반대를 했고 경찰의 수사 종결권도 인정할 수 없다는 의견서를 제출했습니다.
네. 음흠. 네. 그러게요. 이게 이제 툭 불거졌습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검찰 개혁에 대한 검찰의 그 진정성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좀 의심받게 된다 이런 얘기도 좀 따라붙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앞, 현재 지금 수사되고 있는 사안에서도 검찰이 지금 감찰 대상의 검사가 단순히 지금 이제 직무유기로 분실 위조한 게 아니라 고소장을 파쇄하고 아니냐라는 혐의도 좀 제기가 되고 있는데 사표를 갑자기 수리하고 감찰을 진행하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정작 지금 윤석열 총장은 지난 십칠일 대검찰청 국정감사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어, 직무유기 혐의로 고발하고 수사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인정되기가 쉽지 않는 범죄다라고 지금 선언을 했거든요.
음흠.
근데 사실상 가이드라인을 준 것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정무적 감각이 없다는 건 여전하다는 총장이 사실은 정무적 판단을 계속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음흠. 아무튼 이 사, 임은정 그 부장검사가 제기한 문제는 이 사건의 본질은 공문서 위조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사문서 위조 떠오르는 거 있죠?
<laughs> 하나 있죠.
어떤 게 중요한가요? 무엇이 중요한디?
어, 공문서가 훨씬 중요하겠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곽우신 오마이뉴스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슈의 핵심을 꿰뚫는 예리한 시선. 믿고 듣는 진품 시사. 김종배 시선집중.